사도행전 25장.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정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8일 혹은 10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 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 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여러 날을 있더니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벨릭스가 한 사람을 구류하여 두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릇 피고가 원고들 앞에서 고소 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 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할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의 신문을 받으려느냐 한즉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마음을 듣고자 하노라. 베스도가 이르되 내일 들으시리이다 하더라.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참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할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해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뢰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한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세웠나이다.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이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기뻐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북한 땅을 지켜주셔서 이 대한민국과 북한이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복음적 통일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찰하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의 교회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깨어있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10월 27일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연합하는 아버지 그 예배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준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공급하여 주시고 지혜와 명철로서 이 모든 것을 잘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시고 그곳에 오는 모든 영혼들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의 정결한 마음과 깨끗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그곳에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날씨와 하나님 아버지 모든 환경들을 주님께서 다스려 주셔서 그 모든 자리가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버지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운행하여 주시고 주의 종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며 이 기회를 통하여 더욱 사명이 불타게 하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아버지 회복되어서 교회마다 부흥되게 하시고 영적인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을 강건하게 하시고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세워주시고 믿음의 거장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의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아버지께서 공급하시는 그 능력 가운데 아버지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 길을 밝히 인도하여 시온의 대로 활짝 열어주시며 영권 연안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옵나이다. 주여, 오늘도 주님을 모르는 그들의 영혼 속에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만나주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